안녕하십니까. 나는 농부요입니다. 이방농협 공판장 마늘 경매식 전날입니다. 사전 입고가 되는데 다섯 시 반까지 사전 입고입니다. 마늘 많이 들어왔습니다. 와, 대단하죠. 엄청나게 들어왔는데 아마 이것도 기록 같아요. 이방농협 공판장 사전 입고 물량이 이렇게 많이 들어올 줄이야. 비가 와서 그런가 봅니다. 마늘 상태 한번 볼까요? 이렇습니다. 참 대체로 뭐 마늘이 그렇게 좋은 편은 아닙니다. 아니고 이런 거는 좋은 편은 아닌데 저도 한차 싣고 왔습니다만은 요런 거는 좀 다마가 좀 큽니다. 크기가 좀 큰데 아, 대단합니다. 대단하게 왔는데 벌마늘 갖고 온 거 보십시오. 벌마늘입니다. 이 벌마늘인데 요게 따로 이제 모아서 갖고 왔군요. 따로 모아서 갖고 왔는데 우와, 맞습니다. 하품입니다. 하품. 마늘 크기 별로입니다. 별로고 벌마늘이 많네요. 벌마늘 많고 벌어진 마늘 참 많습니다. 아, 원래 마늘 작황을 여실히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보십시오. 벌마늘입니다. 벌마늘인데 이렇게 정리가 갖고 오시면 됩니다. 갖고 오시면 되는데 예전에는 벌마늘 갖고 와도 가격 차이가 그렇게 안 났는데 원래는 아마 좀 날 겁니다. 한 조금 날 건데 수입산 종구 사용하면 안 되는 거 아시죠? 저기도 붙여져가 있고.
엄청나게 들어왔습니다. 이 하품 들어왔는데 어, 마늘 상태가 별로 안 좋습니다. 이것도 벌마늘이 많이 섞였습니다. 이거 완전 나 알로 쪼개진 거 모아가 갖고 왔군요. 아이고, 이분 참 캐는데 잡사했겠습니다. 아유, 이거 뭐 참, 예, 많이 잡사했겠습니다. 농민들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 참, 아이고야. 쪼개진 것도 갖고 오신 거 보십시오. 이렇게 정리해 갖고 갖고 오시면 됩니다. 대단하게 들어왔습니다. 이거 뭐 내일 뭐 별로 못 받겠습니다. 창고에 거의 가득 차버렸는데 저기 또 쪼개진 마늘 정리해가 갖고 오시면 한번 볼까요? 이렇게 정리해가 이십 점 삼 킬로그램 담아가 오면 됩니다. 예, 쪼개진 거 정리해가 와셨습니다. 이렇게 오셔가지고 참 많습니다. 여기 일하시는 분들도 전부 다 마늘 하역 작업하시는 분들도 외국인들입니다. 외국인들인데 마늘 상태, 이것도 물에서 건진 마늘입니다. 여기 보시면은 상태가 별로입니다. 오늘 내일부터 이제 경매에 들어가니까 아마 지금보다는 중간쯤이 가격이 나을 겁니다. 낫다고 저는 항상 생각하는데 마늘 좋습니다. 여기 좋은 마늘도 들어있는데 원래는 좋은 마늘이 별로 안 보입니다. 아이고, 마늘 원래 고생 많이 했습니다. 많이 들어왔습니다. 네, 감사합니다.